이렇게 하고 있는데 싸워도 잡아먹히고 도망가도 잡아먹혀요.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? 얼어붙죠. 얼어붙어요. 그럼 그 얼어붙을 때 누가 작동하냐? 등쪽 미주신경계가 작동합니다. 물론 그거보다 조금 복잡한 이게 과정은 있지만, 그래서 왜 그러느냐 하면 일단 싸워도 내 죽을 힘을 다 해도 잡아먹을 거고 내가 죽을 힘을 다 해도 도망갈 거면 에너지라도 보존하자예요. 내가 불필요하게 소모하는 에너지를 최소한 줄여가지고 숨만 쉬자. 네, 숨만 쉬자. 목숨만 건져놓자. 그러면 고양이도 죽은 쥐는 안 먹잖아요. 곰도 사람 죽으면 안 먹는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살아남을 확률이 컸었기 때문에 그게 진화론적으로 그렇게 자기가 감당이 안 되는 더 큰 것이 있을 때는 그냥 동결, 얼어붙는 거죠. 멍해지는 거, 얼어붙는 거.